여러분, 한 주 잘 지내셨습니까? 지난 주일에는 졸업 예배가 있었죠. 우리 고삼 선배들은 이제 청년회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우리 초등학교 육 학년 우리 신입생들이 학생회로 올라왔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 학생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믿음이 더욱더 자라고 또 마음도 자라고 생각도 자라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귀한 청소년들로 성장해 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일 편 말씀을 통해서 행복한 사람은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시편 일 편 중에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만 제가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행복한 사람. 여러분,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누구나 다 행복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죠. 그러나 실제로 행복을 누리며 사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에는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는지에 대해서 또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사람의 모습, 또 행복하지 않은 사람의 모습, 행복한 사람과 행복하지 않은 사람을 나누는 기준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오늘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행복한 사람의 모습에 대해서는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리고 진정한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삶의 결과를 가져오게 될까요? 오늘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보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먼저 행복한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입니다. 즉, 죄와 악을 멀리하는 사람입니다. 또한 이 절에 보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죄와 악을 멀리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어떠한 삶의 결과가 나, 나타나는가가 삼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가 하는 일이 모두 다 형통하리로다 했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성공하리로다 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은 죄와 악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러면 그 사람은 하는 모든 일이 다 성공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행복은요, 우리의 노력으로 결코 얻을 수가 없습니다. 행복과 성공을 진정으로 원한다면 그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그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비로소 우리는 죄를 멀리 할 수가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에 보면 청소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오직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가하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이 하신 그 말씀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잘 경청하고 그 말씀을 주야로 읽고 묵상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고, 또 그러한 말씀을 읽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자연히 죄와 악을 멀리할 수 있게 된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올 한 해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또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꼭 해야 할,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한다는 것. 그리고 그분이 하신 말씀을 또한 가까이 해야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죄와 악을 멀리하는 것. 그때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행복하지 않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오늘 사 절에 보면 악인은 그렇지 아니하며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즉, 행복하지 않은 사람과 반대되는 삶을 살게 되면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가리켜 성경은 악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면에서 복 있는 사람과 정반대되는 모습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은 어떤 삶인가? 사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그 잎사귀가 늘 푸르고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는데, 이 악인들, 하나님을 멀리하고 죄와 악을 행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는 것입니다. 바람이 불면 어디로 날아갔는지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러한 겨와, 겨와 같은 그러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악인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피할 수가 없고, 그리고 훗날 의인들의 모임에 들 수 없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했습니다. 결국은 이 행복한 사람, 복 있는 사람과는 전혀 다른 운명에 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의인의 모임에 들지도 못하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지는 않습니까? 나는 예수 믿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악인은 아닐 거야. 심판은 받지 않을 거야.
라고 혹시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 기뻐하시지 않는 그러한 행위를 하며 살아갈 때 그런 진정 복 있는 사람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매일 구체적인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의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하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행복한 사람이요 행복한 삶인 것을 오늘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행복한 사람과 행복하지 않은 사람을 나누는 그 기준은 무엇일까요? 오늘 육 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의인과 악인, 행복한 사람과 불행한 사람을 가르는 결정적인 기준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의인의 길은 인정하십니다. 하지만 악인의 길은 인정하시지 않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에 대한 어떤 최종적인 결과만 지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가 어떤 관계를 맺느냐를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고 있느냐, 그것이 중요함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도 또한 우리를 인정하실 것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모습으로 산다면 우리의 길은 실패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눈앞에 계심을 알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것은 단지 열심히 일을 하고 공부를 하고 돈을 많이 버는 것으로 될 수 없습니다. 참된 행복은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행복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또 죄를 멀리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행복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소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올 한 해 행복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또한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전 인생이 행복한 인생이 되길 바랍니다. 그것은 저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또한 바라시고 또 원하시는 그러한 여러분들의 모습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이 시편 일 편의 말씀처럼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그 말씀을 즐거워하십시오. 이 성경 말씀을 기뻐하십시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경청하고 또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와 악을 멀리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은 행복한 사람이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길 원하고 또 행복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지 아니하시는 그러한 죄와 악을 멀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올 한 해 우리 청소년들이 참으로 행복한 청소년들 되게 해주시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 청소년들 되게 해주시고 우리 청소년들의 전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